<laughs> 유하! 안녕하세요, 요란입니다. 오늘 이제 최신자 뉴스로 이벤트 퀘스트가 열렸습니다. 추가 퀘스트가 숲속은 쾌청, 괴조는 쾌활, 저녁 식사 때의 이그니션 뭐 두 개가 열렸거든요. 방이겠지? 어, 여튼 사 레벨, 별 사 레벨짜리고 헌터 레벨은 레벨 구, 구부터 이제 두 개 다 수주 가능하고요. 어, 배포 일자는 이제 첫 번째 퀘스트는 삼월 오일 오늘자부터 십팔 일까지, 십팔 일까지고 두 번째 저녁 식사 에디션은 오늘부터 십일 일까지 이렇게 퀘스트가 열렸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벤트 퀘스트 뭐 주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퀘스트 수주에 들어가신 다음에 이벤트 퀘스트에 가시면은 요 두 개가 열려 있습니다. 이벤트는 상위 사 레벨이네요. 보시면은 아이템이 지금 쿠나파 치즈, 진한 쿠나파 치즈, 와일드 허브, 그다음 wild seed oil, 보석어란, 그 다음에 첨가법도 있네요. 첨가법도 있고, 이렇게 식재료 다섯 개 있고, 그 다음에 얀쿡은 꽃성성 티켓. 예, 요렇게 티켓이 나오는 거 보면은 이거 아마 옷인 것 같거든요. 얀쿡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아, 좀 멀리 있네요. 어디 있지? 저기 위에 있네. 어, 나 팔 번 캠프 있구나. 저는 팔 번 캠프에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안전하거든요. 여기 안전, 안전 <laughs> 캠프라서. 자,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. 얀쿡이 두 마리가 있네요. 한 마리는 보내주고, 네, 갑시다. 으악! 와, 데미지 봐. 야, 도리깨 맛 좀 봐라, 이 녀석. 으아, 저거 진짜 막기 어렵더라. 저거는 저스트가드로 막아야겠다. 일반 개체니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저스러시.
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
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。
그렇지. 섬광 먹여주고.
すごいよ、狙い通り。
네, 끝났습니다.
뭐였지?
<laughs> 네, 상위 일반 개체라 금방 잡히네요. 밀렵꾼이 미안해. 자, 이렇게 깨시면은 요렇게 꽃성성 티켓 요거 얻으실 수 있고요. 꽃성성 티켓 두 개로 요거를 제작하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네. 일단 한 마리 더 잡으러 가죠. 아, 그리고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얘기 드리는 건데, 여기 팔 번 캠프가요, 안전 캠프고, 여기서 이제 낚시, 그 다음에 광석, 낡은 동전, 그 다음에 이제 물물교환 아이템 요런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광석 있고 버섯 있고,
何が取れるかな。
요 앞에서 낚시도 할 수 있고요. 여기 광석 하나 더 있죠. 그 다음에 요 호수 밑에 이제 물물교환 아이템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캠프 만들어 두시면은 게, 되게 유용합니다. 여기 팔 번 캠프. 아, 나이스.
もある？
자, 제작에는 이제 티켓 두 개, 괴조의 비늘 플러스, 그 다음에 도무스의 억센털 만들어 보겠습니다.
じゃあ作ろっか。さてと、完璧。
자, 이게 아마 옛날에 우리 월드 했던 분들은 알겠지만 그 머리 위에 뜸부기, 뜸부기나 온천 원숭이 이제 그거 생각나는 그건데? 때릴 때 뭐 모션 바뀌는 거 있나? 아, 날개가 팔랑팔랑 거리네요, 머리처럼. 오. 그리고 이제 염색 부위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염색은 일단은 요 날개 끝부분, 날개 끝부분이 이제 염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다음 하나는 요 몸통 부분, 여기가 염색이 되네요. 꼬리는 까만색이 고정인가봐, 꼬리 부분은. 그래서 요렇게 염색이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 이벤트 퀘스트 한번 가봅시다. 안녕하시오, 우리 당노발드. Let's go! 와, 벌써 마비 걸리는 거 봐.
상처 공격, 상처 공격, 또 마비.
あいつと目が合った。
자, 수면 걸렸고. <laughs> 아야!
勇気を振り絞れ。
다리 때리면은 넘어지겠죠? 수룡종이니까. 다다다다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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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또 마비. 다리 또 넘어졌죠? 어, 수룡종은 다리가 전통으로 약점이야. 네, 죽어버렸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보시면 식재료가 나오거든요. 보시면은 이게 아마 랜덤으로 주는 것 같아. 진한 쿠나파 치즈 이런 거는 드랍률이 좀 낮은 것 같고, wild herb oil이었나? 하여튼 그런 거는 좀 낮은 것 같은데, 이렇게 식재료를 랜덤으로 주고요. 고기, 고기, 이제 고기는 이제 공격력 이 올려주기 때문에 여러분 공격력 고기가 필수입니다. 어. 그 다음에 이제 쿠나파 치즈가 방어술 소, 진한 쿠나파 치즈가 방어술 대, 이제 플레이어 방어력 올려주는 어, 그런 스킬입니다. 치즈. 그 다음에 와일드 허브는 면역술이라고 해서 상태 이상 요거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그런 스킬입니다. 그 다음에 시드 오일, 요거는 특수공격술. 특수공격술이면 이제 상태 이상 공격, 마비, 폭파, 수면 요런 쪽 이제 상태 누적 그 속성치를 늘려주는 스킬이라고 보면 돼요. 요런 거 끼시면은 마비를 훨씬 잘 걸겠죠. 그리고 보석어란 수영 스킬이래. 수영술이라 해서 젖은 상태일 때 공격력이 증가합니다. 비오는 날이나 물 위에서 싸울 때 데미지 올라가는 건가? 이게? 이거는 내가 확실하게 모르겠네. 이거 수영술 한번 실험해볼까? 지금 제 공격력이 삼백십오 들어가면 삼백십구, 사 오른다, 사.
아, 나오면은 즉시 해제됩니다. <laughs> 어, 나오는 순간 바로 해제됩니다, 여러분. 들어가면은 사 오르고 나오면은 오 떨어집니다. 사 떨어집니다. <laughs> 들어가면 올라가고 나가면은 떨어지고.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거, 비 오는 날에도 영향을 받을까? 되면은 좀 대박이긴 한데. 자, 가봅시다. 자, 지금 삼백십오거든요. 이제 나가보겠습니다. 비 오는 날로. 오, 증가한다! 오, 증가한다, 증가한다. 삼백십오, 삼백십구. 증가한다. 오, 증가한다, 증가한다, 증가한다. 비 오는 날 증가한다.
狩りの 準備をしようか。
맞지, 맞지, 맞지. 식사 수영술 발동했지, 바로. 아, 맞네. 여러분, 이거 기상이변으로 비 오는 날에도 시-, 아, 식사술, 수영술 발동됩니다. 오케이. <laughs> 자, 이렇게 이동해서 이제 비가 안 오죠? 떨어지냐? 어, 떨어졌다. 내 캐릭터가 이제 옷 젖은 게 다 마르니까 떨어졌죠? 다시 삼백십오로 떨어졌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 시작된 진행되는 몬스터헌터 이벤트 퀘스트 두 개를 알아봤는데요. 이번에 식사 재료가 이제 이전작 월드 때처럼 한번 파밍해놓고 무제한으로 쓰는 게 아니라서 조금 빡세다고 느껴졌는데 식사 재료 퀘스트로 이렇게 풀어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. 아, 그래서 이번에 식사 재료 파밍 하실 분들은 요거 케마트리스 잡는 식사 퀘스트 하시면 될 것 같고, 얀쿡 퀘스트는 이제 머리만 만들면 되니까 두 번 정도 하시면은 이제 덧입기용으로 투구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